오늘은 책 읽어주는 아줌마 코코몽2 할 수 있어요 읽어줄게요. 등장인물들 싱싱마을에 살고 있는 친구들을 소개합니다. 코코몽, 오몽이, 아로미, 아그리, 뚜콩이, 새콩이, 내콩이, 캐로 있어요. 다른 친구들도 많이 있지요. 할 수 있어요. 코코몽 혼자 세수할 수 있니? 네, 할 수 있어요. 어푸, 어푸. 캐로 혼자 이 닦을 수 있니? 네, 할 수 있어요. 치카치카, 치카치카. 아로미 혼자 밥 먹을 수 있니? 네, 할 수 있어요. 냠냠냠냠. 너무 맛있어요. 두리야, 혼자 옷 입을 수 있니? 네, 네, 할 수 있어요. 으짜. 아유, 팔이 왜 이렇게 안 끼워지지? 아그라, 혼자 장난감 정리할 수 있니? 네, 할 수 있어요. 세균킹, 혼자 응까할 수 있니? 응까, 응까. 와, 네, 할 수 있어요. 아가 똥 쌌어요. 참 잘했어요. 이제 잘 시간이야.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날 수 있겠니? 네, 할 수 있어요. 모두 모두 잘 자요. 안녕.